구독 끄끄끄끄. 안녕하세요, 홍서파입니다. 네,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죠, 런치패드 영상. 그런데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 왜냐고요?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예고를 할 겁니다. 언제 방송을 찍냐면요, 이따가 찍어요. 이따가. 오늘 이따가 있잖아요. 근데 왜 예고를 하냐면요, 혹시 몰라서 제가, 제가 방송을 할 때 아무도 보시는 분이 없을까봐 일단 미리는 예고를 해두는 겁니다. 네, 여러분. 네. 그러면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주제는 음, 게임은 아니고요. 아마 실험 방송일 겁니다. 어떤 실험일지는 저도 몰라요. 네. 그러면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이따가 만나요. 네, 여러분. 근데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여러분, 안녕.